새로운 시작이야. 저 숨을 내쉬고 매일 밤 내가 꿈꿔왔던 이 순간, 지나간 시간들은 다 모두 지워줘. 여기 빛나는 이 무대 위에 우리 함께 있잖아. 돌아보지 마, 후회는 없을 거야. 망설일 필요 없어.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일 테니까 한번 시작해보는 거야. 더 눈부시게 빛나던 날과 가득했던 푸른 꿈, Shining 지금 이대로 멈추지 말고 right now. 뒤돌아보지 말고 뛰어봐. 다시 꿈꿀 수 있게 Higher 더 높이 날아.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. 두근거리고 있어 숨이 찰 만큼 긴 하루의 끝에서 기다려왔던 순간. Go, 더 이상 고민 말고. 저 멀리 반짝이는 우리의 꿈처럼 지치지 않는 이 노래 위에 모든 걸 다 맡겨봐. 가보는 거야, 후회하지 않아.
이번에 리나 언니랑 유키 언니랑 같이 했는데 너무 즐겁고 좀 힘들긴 했지만 굉장히 뿌듯합니다. 졸업을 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오십삼 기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행복한 것 같아요.
오십이 기랑 오십삼 기는 이거를 총회 때 했는데 YVAC이 정말 쉬운, 쉬운 일이 아니지만
내 건 아니, 이린이 거일걸? 이린이 게 아니야?
했으면 좋겠고 오십이 기, 오십삼 기가 항상 영상 만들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어, 너무 떨, 떨리네요. 떨리고 지금 다들 열심히 한 학기 동안 참여해줘서 나 이런 거 못해.
기분 좋습니다. 진짜 와이백은 항상 좋은 사람들만 있어서 짱 오십삼, 오십삼 기 도착.
전 뜯어갑니다.
하지마.
여러분 잘 계세요.
너무 슬퍼요.
정말요? 출발할 수 있다는 거.
계속 출몰해.
계속 뵙겠습니다.
제가 여기서 유일하게 직무가 없는 사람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와이백의 감독으로서 여러분들과 일 년 반, 한 삼 학기 동안 활동하는 동안 정말 너무 즐겁고 삼 학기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영상제를 봤는데 저 이렇게 대단한 분들이랑 같이 활동을 한 게 너무 영광이고 정말 내내 소름이 돋았고 진짜 대단하시고 여러분들 삼 학기 동안 정말 제 인생에서 정말 가장 큰 영향을 준 단체가 이 YVAC인 것 같고 어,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앞으로 헤어지기가 너무 아쉽고 헤어지지 않을 거고 삼 학기 잘 마무리해서 너무 다행이고 그렇습니다. 네.